네, 안녕하세요. 혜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핑크 아워란 게임인데요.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이 게임은 살펴보니까 문서? 서류를 전달해 줘야 된다는 게임인데요. 방법은 밑에 나와 있죠. 왼쪽으로 움직일 때는 왼쪽 키보드 방향키, 그리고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오른쪽 방향키, 위로 쳐다볼 때는 윗버튼. 근데 위로 쳐다보기가 왜 있지? 어쨌든 점프는 Z버튼, 뭐 쏠 때는 X버튼 쏘면 돼요. 오케이. 메뉴 열 때는 ESC 누르면 되고요. 출발. 어느 회사죠? Oh my god! 내 중요한 서류를 잃어버렸어, 나는. 난 그거를 찾아야만 해. 우리 회장님께서 화나기 전에. 빨리! 이렇게 서류를 떠나는 모험이네요. 이게 보트 모양이라 보트로 찍혀있는 거라 귀엽네요. 어? 아, 여기 올라갈 수 있구나. 약간 뭐가 박쥐 같은 게 날아다니는데. 이거 쉬운 듯 어려운 듯. 점프, 점프. 호! 이거 뭐지? 이거? 박쥐 같은 거? 어? 하트 하나 날아갔다. 잘못했는데. 아하하하. 아, 이거 부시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두더지다! 키 하나 잘못 누를 뻔했네. 아이고. 두더지. 오우. 의외로 좀 까다로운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패턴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어어어어, 한눈 팔다가 잘못해서 한눈 팔다가. <laughs> 여러분 게임 중에 한눈 파시면 안 돼요. 저처럼 큰일 나요. 이렇게 쉬운 게임도 못하냐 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 이제. 와! 너무했어. 어려운 듯 쉬운 듯 만들어 놓으면 어쩌자는 거야. 이것도 죽이나? 오케이. 요 물고기도 죽일 수 있네요. 새로운 사실. 수영을 한 다음에 에! 저것도 뭐냐. 아, 이거 둥둥 떠지는구나. 아이씨. 다시, 다시, 다시. 이제 저장하기 있나요? 스킵. 아, 뭐야. 처음부터 해야 돼. 너무했다. 일단 아까 여기는 봤으니까 빨리 넘어가죠. 이제 두 번 다시 요 판은 하기가 싫네.
뭐 공격력 올려주고 그런 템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 요거는 6대만 때리면 죽네요. 아으, 아프다, 아파, 씨. 아, 아! 응? 뭐 때문에 세이브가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앙, 또 맞았어. 뭐 때문에 세이브가 된 거지? 알 수가 없네. 아까 세이브 안 됐잖아. 오토 세이브가 되네, 막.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 오! 여기 또 어디야? 굴러온다! 아, 아, 아! 아, 오케이. 굴러오는구나. 줄 끊으니까. 조심, 조심, 조심. 으! 이거 너무했다, 진짜. 쉬운 듯 어렵게 해놨네. 아니, 내가 게임을 못하는 건가? 진짜 미치겠네. 진짜 너무했다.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와, 이 게임 뭐 있다고야? 어! 아! 와우. 이거 나한테 너무 어려운데요? 아니, 어떤 분들은 진짜 엔딩 겁나 빨리 봤다고 하는데 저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뭐지 이거? 빡친다! 야, 꺼져! 아니, 이거 뭐야. 이것 때문에. 물고기를 죽입시다. 죽이자, 물고기! 아, 위로 쏘는 게 되는구나. 나 그동안 뭐 했던 거지, 그럼? 아! 저 물방울을 피해서. 아, 나 이렇게 게임 못하는 거 처음 알았어. 남들도 쉽게 하는 걸 나만 못 깼어. 잉.
온다, 온다! 와우. 아까 뭐였지? 극심한 데미지는? 허덜덜덜. 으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간발의 차로 들어왔고요. 깜짝이야. 서류 찾았다! 내 서류. 찾았다! Important document. 중요한 서류다. 서류다. 오케이. 영어 해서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뭐야, 이거 보스는? 이 보스는 뭐죠? 그냥 연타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서류 부셔졌어. 이거 엔딩 두 개가 있다는데, 찾아보니까. 하나는 서류 파손 엔딩이고요. 하나는 서류 지키는 엔딩. 일단 봐볼게요. 서류 이왕 맞은 김에 서류 없어졌으니까 그냥 서류 파손 엔딩으로 가보도록 하죠. 아, 아프다. 떨어져서 아프다. 뭐냐 이거. 간신히 깨놨더니 다시 다시 다시. 와, 이 게임 빡친다. 다시 다시. 근데 아까 두 목이었는데 왜 세 목이지 이거? 초보자 배려 차원인가? 어쨌든 이제 감 좀 잡았으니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순조롭게 여기까지 왔고 두더지 족치자. 알고 보면 쉬운 것 같기도 하면서 저한테 좀 어려운데요. 너무해. 아! 아프다고! 아래로 볼 수 있는 키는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양. 무대뽀로 돌진하면 안 되겠네. 이것도 꽤 어려운데. 죽고 다시 할까요, 차라리? 아, 진짜 이거 미치겠네. 어려운데.
물속에 오히려 더 쉬운 것 같기도 한데. 저 공기방울하고 물고기만 조심하면 되니까. 아, 나 진짜 게임 초보였어. 이렇게 쉬운 것도 금방 못 깨고. 망했네. 야호! 아, 저 한 목숨 주는 것도 있구나. 이거 더 이상 안 올라가네. 오케이, 서류 찾았구요. 그래도 금방 온 것 같은 거는 기분 탓? 중요한 서류. 서류? 아, 발음 안 돼, 갑자기. 갑자기 또 누가 오죠? Oh my god. 서류를 지켜야 됩니다. 서류. 내 서류. 내 중요한 서류. 이거 없으면 나 회장님한테 잘린다고! 사직서 내야 된다고. 조심해야 돼. 조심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월급 받아서 살 거 많단 말이야. 아! 응, 서류 날아갔어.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내 서류를 찢어졌어. 내 서류. 내 서류. 잠깐만. 서류 타령하다가 이걸 앞에 있는 걸 못 봤네. 다시, 다시. 와, 이걸 몇 번째 잡아먹을라나. 아, 예, 예, 이렇게 쉬운 것도 못 깨고. 저 게임 알아가기로 이름 잘 지은 것 같지 않아요? 어째 지금? 진짜 게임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플레이하는 그 쏠쏠한 재미란. 크흐. 이건 그냥 한 편을 통째 올려도 될 것 같네요. 금방 깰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이제 두더지도 쉽게 잡는 마당에 저거 뭐야, 불꽃 같은 것 때문에 내 목숨이 죽어가요 지금. 저 가시 달린 거, 가시. 근데 이거 뭐지? 아! 물고기한테 죽는 줄 알았네요. 일단 물고기 같은 거는 안전상을 위해서 다 죽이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요거 피하고!
여기 물고기는 큰 상관없으니까 가시랑 초반에 공기방울만 조심하면 돼요. 뿅뿅뿅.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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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우. 예. 거의 다 왔는데. 나빴다. 좀만 기다려주지. 점프를 너무 높이 해서 그런가? 뭐야, 왜 이렇게 튀어와, 저거는? 갑자기? 원래 튀어오는 건가? 갑자기 너무 굴러오는데? 아! 나 바본가? 뭐지? 휴범, 이제 알았어. 와우. 와우, 어이없다. <laughs> 어이없네요, 진짜. 이거 뭐지? 뭔지? 와, 진짜 얼탱이 없네. 일단 어쨌든 서류 찾았고요. 레알 얼탱이가 없는데? 지금? 어이가 없다. 맷돌 손잡이가 없어, 진짜. 와, 진짜 미치겠네. 와, 진짜 화난다, 아까. 그죠? 와, 나 진짜 이럴 줄 몰랐다. 게임한테 배신당한 적은 처음이야. 와. 진짜 서류는 잃어버리면 안 돼. 내 서류는. 내 귀한 서류. 회사 잘리기 싫어. 힝. 아, 근데 저것도 이제 퉁퉁 튀겨 다닌 것 같아서 좀 그러네요, 지금. 패턴은 대략 알아냈습니다만. 부들부들. 아, 제발 빨리 죽어라. 아으, 내 심장. 심장 쫄깃쫄깃. 으. 그나마 이거 융통성이 있는 게 다른 보스들 체력이 깎이면 뭐 패턴이 극악해 막 얼렁뚱땅 막 나오잖아요? 근데 얘 딱 패턴이 하나뿐이라서 좋네요. 여기서 이제 살아남아야 된다. 생존! 생존! 안 돼, 내 서류! 길을 몰라서. 아, 진짜 서류 지킬 수 있었는데, 내 서류. 서류 찡! 내 서류 찡!
아, 내 서류. 오, 와. 와, 서류는 챙겨 나왔는데 진짜 아깝다. 뭐, 레이저 비밀에? 뭐죠? 어? 다시 회사로 돌아왔네? 서류가 없으면 보는 엔딩이에요. 내가 뭐 해야 되지? 사직서 써야지. 난 알아. 곧 그녀가 화를 낼 거라는 걸. 하지만 나는 사과를 해야만 해. <laughs> 아, 슬프다. 무섭다. 뭐 이러냐. 저기요. 아, 실례합니다. 아, 죄송해요. 서류를 잃어버렸어요. 설마. 뭐야 이거. 젤리 무릎. 와. 저 이미 가지고 있다고요? 하지만 그거 찢어져 버렸는데요. 약간 저거 좀 이상한데. 잔소리하는 상사인데 상사. 그걸 읽으셨다고요? 하지만 그거 아, 아닙니다. 됐으면 됐어요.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뭐지? 이거 뭐 서류를 읽었다는 건 뭔가 이상한데. 믿을 수가 없네. 회장님이 이미 서류를 갖고 있었다니. 누가 그녀에게 줬나? 뭐지? 누구지? 일로 돌아가자. 아, 전화 울리는 거 봐. Thank you for calling us. 감사합니다. 전화 듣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일이 됐네. 으, 귀여워. 끝! 근데 일단 여기까지는 서류가 없는 엔딩이고요. 서류 있는 엔딩으로 다시.
With me one more time.